역입구입니다.
지금 퇴근길 버스에
다음은 운천입니다.
버스를 탔는데 손 소독제를 이렇게 공짜로 그냥 주시네요. 버스 운전기사님 감사합니다. 184번 버스 퇴근길 버스 여기 되겠습니다. 철마 일단 연꽃단지 주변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.
이번 정류장은 운천입니다. 다음은 석길입니다.
정관에서 부산행 184번 버스 노선도입니다. 여기서 이제 철마면 사무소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
아니요,
이쪽에 9살 모습입니다. 184번 버스를 타고 철마면 사무소에서 왔습니다. 제가 1008번을 타고 갈아타서 또 부산을 갑니다. 온 김에 철마를 잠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아, 벚꽃이 벌써 다 돼서 조금 빨리 왔어요.
여기가 저쪽이가 철마면사무소입니다. 철마 사무소. 여기가 아홉산숲입니다. 아홉산숲. 요 근처가. 오늘 이거 철마 온 김에 맛집 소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여기 이거 정원식당입니다. 이 정원식당이 오늘은 손님이 없네요. 이 맛집입니다. 이렇게 반찬이 이렇게 손수 이제 채소를 깎아 갖고, 그러니까 자연식으로 채소를 갖춰서 바로 이제 음식을 내놓습니다. 상당히 반찬이 퀄리티가 있습니다. 벚꽃이 농기계 하시는 어르신, 벚꽃이 져서 조금 늦었네요. 한 2주 전만 와서도 진짜 멋진 장면인데. 아무튼 그러니까 이렇게 농사를 지어서 저쪽에 이제 정원식당에서 아마 반찬을 바로 해서 이제 손님들한테 내놓습니다. 상당한 맛이 있습니다. 가격은 한 7, 8천, 7,000원, 7,000원인가. 그리고 정식만 합니다. 다른 거는 안 하고. 참 맛있습니다. 다음에 한번 이 철마에 오시면은 이렇게 정원식당 요 집에서 한번 드시면 됩니다. 다음에 한번 요 집에 와서 이제 먹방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손님이 영 없네요. 온 김에 오리인가? 닭인가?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닭인데, 오, 닭인데 흰색 닭이네. 여기까지 온 김에 닭 한번 구경하고. 오, 딱 구경까지. 오. 아, 이게 면사무소에서 이렇게 키우는 닭인가 보습니다. 새로운 또 볼거리가 생겼네요. 이게 산소인데 닭을 저렇게 자연산 닭을 키우네요. 저거는 외래종 같은데, 하얀 닭은. 하얀 닭은 외래종 같습니다. 저거는 토종 닭 수컷인 것 같고. 쪽파를 심어놨네. 또 우연찮게 또 볼거리가 생겼습니다. 이상 그 정관에서 이제 퇴근길에 184번을 타고 철마 한 바퀴 싹 면사무소 주위를 한 바퀴 싹 둘렀습니다. 철마역이 <clears throat> 자세히 보면 맛집도 참 많습니다. 다음에 들려주셔서 1008번이나 부산에서 그러니까 정관 가는 버스 1008번 타시면은 이렇게 철마 면사무소를 철마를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. 여기까지 잠깐 방송해드렸습니다. 오늘 하루 마무리 잘하시고 편안한 하루 되세요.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철마에는 이렇게 한우가 유명합니다. 한 매년마다 이렇게 철마 한우 축제가 열립니다. 가을 한 10월 달 정도쯤에는 한우 축제를 합니다. 여기저기 한우 하는 데가 많습니다. 지금은 뭐 가격도 그렇게 안 비쌀 거고 한번 놀러 오셔서 드시면 괜찮을 듯 합니다. 15,000원. 한우 양념구이 15,000원. 정심 특선이네. 괜찮네.